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 번째 유럽 성기능학회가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개최됨. 여기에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은 조루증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과 이에 대한 치료 방법과 조루수술법 발표 호평받음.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일 번째 미국 시카고에서 개최된 세계 성기능학회에서 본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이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 연제를 발표. 발표 내용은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회복 기간의 변수에 따른 치료 및 촉진 방법에 관한 임상연구 발표 호평. 또한 포경수술을 하지 않은 환자, 즉 피부 여유가 많은 환자에서 시행되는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에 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삼 번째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유럽 성학회에서 쓰리엠 복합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한 발표로 호평받았습니다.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과 복합적으로 시행될 수 있는 각종 이물질 제거 수술에 대한 고난이도 수술 기법에 대한 발표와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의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시술 방법에 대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칠 번째 발표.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개최된 이천십이 년 유럽 성기능학회에서 엘제이비뇨기과 의료팀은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법의 보고라는 제목으로 발표하여 베스트 발표상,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팔 번째 발표. 독일 베를린 인터콘티넨탈 호텔 컨벤션 룸에서 개최된 국제학회인 국제 안드로젠 학회에서 쓰리엠 복합 음경 확대 수술 후 회복이 지연되는 케이스들에 대한 원인 분석과 해결 기법에 대한 내용을 엘제이비뇨기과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오십 번째 발표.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아이씨에스엠 국제학회에서 엘제이 의료진은 쓰리엠 복합 음경 확대 수술 및 조루 수술의 효과 연제를 이주영, 장수연 원장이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국제학회 발표 중 이천십칠 년 연제 내용. 유럽의 체코 수도 프라하에 위치한 크레리온 컨그레스 센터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 와스에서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은 엘제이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의 보고라는 주제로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엘제이비뇨기과 원장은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비뇨기과 전문의를 수료하였음. 세계적 국제 해외학회에 쓰리엠 음경 확대술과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을 오십 차례 이상 발표 호평. 세계 성의학회 아이씨에스엠, 세계 성기능학회 아이에스에스엠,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 세계 성학회 더블유에이에스, 세계 남성학회 더블유씨엠에이치, 유럽 성학회 이에프에스, 미국 비뇨기과학회 더블유에스에이유에이에서 발표. 엘제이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 수 없음. 다섯째, 발기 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